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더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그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유다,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는 미래일 뿐만 아니라 이미 복음 안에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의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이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그, 그 정체성과 성격을 바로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되고 또 사명과 또 나에게 주어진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모든 것보다 우선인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 첫 번째 구원의 사역의 시작을 이 회개로 잡은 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회개의 태도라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죄악을 저지르며 살아가던 모든 삶을 정리하고 이제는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새로운 질서와 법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것이 바로 이 회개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사역을 위해서 이제는 제자들을 부르시자 이 천한 어부였던 자들이 그물을 내려놓고 또 심지어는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한 이들에게 내가 너를 하여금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순간에 이 네 명의 사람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이 안드레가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가장 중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모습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의 삶의 모든 우선순위가 가장 우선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이 천국의 삶이 우리들의, 우리들의 눈에 보이거나 또 우리 손에 잡혀진 실체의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영적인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 영적인 이 실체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그것을 의심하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또 다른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보이지 않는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현실의 시간 속에서 증명해 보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기적의 모습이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현재의 모습이기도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유대 종교주의자들은 다 반대를 했습니다. 잘못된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때론 그것이 신성 모독이라고 그런 표현까지 쓰면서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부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병고침의 역사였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또 이들이 어떤 억지를 피웠냐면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는 그 사역은 마귀로부터 왔다는 것으로 또 억지를 부리기 시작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이제는 그들이 무엇을 알게 되냐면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인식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인정하게 되게, 믿게 되겠다는 겁니다. 이처럼 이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확신은 어떻게 보면 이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되었고, 그것을 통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서로를 사랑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끔 만들어놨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은 무엇이냐?
여러분, 세상의 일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는데 우리들의 삶의 목표가 있다면, 또 이 복음 사역이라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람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그것이 나에게 어떤 이유 또 무언가를 얻어내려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목적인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교회가 많이 세속화가 되어갑니다. 세상이 더욱더 힘들어져 갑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사람을 목적이 아니라 수단을 삼아서 다른 어떤 무언가를 행하려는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렸던 것은 무엇이냐면 사람을 수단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목적, 다시 이야기하면 내가 저 사람을 복음 사역자, 오직 사람을 목적에서 저 사람의 구원, 다시 해서 천국 복음의 목적은 모든 사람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 적용되어야 된다. 세상에 어떤 일을 해야든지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법을 실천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으로 온전히 회복함을 통해서 이 사명을 내가 믿음으로 감당하고 믿음으로 감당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또 충만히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시간 하나님 말씀을 읽으며 귀한 은혜 나누게 하시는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삶의 모습을 날마다 바라보게 하시고 그 삶의 모습을 바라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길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주님의 재림 때까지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여 주님 앞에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승리의 삶을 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